12시, 12시, 자, 자, 3시, 3시, 자, 자, 6시, 6시, 자, 자, 9시, 9시, 자, 자, 12시, 자, 3시, 자, 6시, 자, 9시, 자, 12시, 3시, 6시, 9시, 자, 자. 이번 시간에는 시계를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시계, 시계. 저기 보면 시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저거는 디지털로 했는데 시계가 이렇게 동그랗잖아요. 동그란데 시계에 뭐가 있어요? 분하고 초가 있어. 그죠? 우리 보다 시계를 알려주는 분하고 시를 알려주는 거 있는데, 자, 어머니들, 제가 요게 시계다 그러면 요렇게 가면 몇 시일까? 자, 한번 보세요. 요렇게 가면 몇 시예요? 오, 12시. 시계는 요렇게 돈다고 생각하시고, 요건 몇 시일까? 요렇게 돌아. 요렇게. 자, 요렇게 몇 시? 자, 여기 시야. 자, 어머니, 요거는 어? 요거 몇 시? 몇 시? 요렇지, 6시. 어머니, 요거는? 어? 8시. 아니, 여기 이렇게. 3시. 아까 전에 3시 이거고, 이거 몇 시? 어? 다들 의견이 분분하네요. <laughs> 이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은데 다시 갑니다, 어머니들. 자, 요거 몇 시? 요거 몇 시? 자, 요거 몇 시? 어? 시계 방향은 요렇게 돕니다. 요건 몇 시? 9시. 요건 몇 시? 3시. 그렇죠, 그렇죠. 어머니들 방향을 봤을 때는 어머니들 요렇게 돈다고 생각하시고, 어머니들, 자, 우리 다 같이 12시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12시. 그렇죠, 12시. 3시 표현합니다. 3시. 12시 반? 12시 반? 어머니, 이게 지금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분이 도는 게 아니고 시가 돌아, 시가. 알았죠? 자, 요거는 3시. 자, 요거는, 자, 어머니들 표현해볼까요? 6시 표현해볼까요? 6시. 9시 표현합니다. 9시. 그렇죠. 어머니, 그럼 몇 시야? <laughs> 여긴데. 자, 정확하게 직각으로 해서 9시. 어머니들 다시 한번 갑니다. 12시, 3시, 6시, 9시를 표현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시작. 12시. 다 같이 3시, 3시, 6시 갑니다. 6시. 9시 갑니다. 9시. 이거 난리 났는데. <laughs> 이게 어느 나라 시계인지 모르겠지만 시계가 <laughs> 어머니, 시계가 돌긴 돌아야 되는데 다들 안 돌아. 어머니, 내가 약 줘야 되나? 약을 먹여야 돼? 돌려야, 우리 어머니 또 태엽을 돌려야 되네. 아, 우리 요즘 건전지가 있어 괜찮아. <laughs> 자, 어머니들 옛날에는 어떻게 보니까 돌려가지고 했잖아요. 요즘 약도 들어가니까 자, 다들 충전하시고 자, 갑니다. 그러면 12시, 3시, 6시, 9시를 두 번씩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시작! 12시, 12시, 3시, 3시, 6시, 6시, 9시, 9시, 다시 12시. 아. <laughs> 시계를 희한하게 몇 명만 되고 몇 명은 안 되는데, 자, 어머니들 요걸 한번 표현해 볼게요. 두 번 할 때 박수 두 번을 칠 거예요. 12시, 12시, 짝, 짝, 3시, 3시, 짝, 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12시, 12시, 짝, 짝, 3시, 3시, 짝, 짝, 6시, 6시, 짝, 짝, 9시, 9시, 짝, 짝. 오, 잘. 그래도 시계 바늘은 돕니다. 자, 이제 한 번씩 할게요. 한 번씩. 준비, 시작! 12시, 짝, 3시, 짝, 6시, 짝, 9시, 짝. 자, 이제 한 번씩 이게 한 바퀴 돌아갑니다. 12시, 3시, 6시, 9시. 그럽니다. 준비, 준비, 시작! 12시, 3시, 6시, 9시, 자, 자. 자, 어머니들 요 두 번 한번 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하는 거 잘 보시고 어머니들 안 되시면 어떻게 하라고요? 저게 6시다, 저게 3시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 시계 박수 시작! 12시, 12시, 짝, 짝, 3시, 3시, 짝, 짝, 6시, 6시, 짝, 짝, 9시, 9시, 짝, 짝, 3시. 12시부터 다시 들어가야 되는구나. <laughs> 자, 다시 갑니다. 준비 시작! 12시, 12시, 짝, 짝, 3시, 3시, 짝, 짝, 6시, 6시, 짝, 짝, 9시, 9시, 짝, 짝, 12시, 짝, 3시, 짝, 6시, 짝, 9시, 짝, 12시, 3시, 6시, 9시, 짝, 짝.